회의실 문을 박차고 나가던 그 순간을 평생 후회하고 있습니다. 상사가 부당한 말을 했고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책상을 탁 치며 사표를 던졌습니다. 통쾌했습니다. 그런데 그 통쾌함은 단 3초였고 그 후 5년 동안 후회했습니다. 50대 중반에 직장을 잃었고 재취업은 불가능했습니다. 단 3초의 분노가 5년의 고통을 가져왔습니다. 만약 그때 마음을 다스릴 수 있었다면 지금 제 인생은 완전히 달랐을 것입니다. 이것은 한 분의 실제 고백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중장년층이 비슷한 후회를 안고 살아갑니다. 순간의 감정을 참지 못해 평생을 후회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진정한 자기개발은 외국어를 배우는 것도 자격증을 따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마음을 다스리는 힘입니다. 20년 전 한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직장에서는 능력을 인정받는 인재였습니다. 업무 처리도 빠르고 성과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성격이었습니다. 참을성이 없었고 화를 잘 냈습니다. 부하 직원이 실수하면 소리를 질렀습니다. 회의 시간에 자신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언성을 높였습니다. 상사가 부당한 지시를 내리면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그는 이것을 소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할 말은 해야 한다고, 참으면 병된다고 믿었습니다. 처음에는 주변에서 그를 인정해줬습니다. 직설적이지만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평가가 달라졌습니다. 함께 일하기 힘든 사람, 협력이 안 되는 사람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부하 직원들은 그를 피했습니다. 동료들은 거리를 뒀습니다. 승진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그는 당연히 승진할 줄 알았습니다. 실적도 좋았고 경력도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나중에 들은 이야기로는 인사위원회에서 리더십 부족이라는 평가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억울했습니다. 일은 누구보다 잘했는데 성격 때문에 밀렸다는 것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집에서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직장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집에서 풀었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짜증을 냈습니다. 아내가 밥을 조금 늦게 차려도 화를 냈고 아이들이 시끄럽게 떠들면 고함을 일렀습니다. 자신은 하루 종일 회사에서 고생하는데 가족들은 이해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내는 점점 말수가 줄었습니다. 남편 눈치를 보며 살았습니다. 아이들도 아버지를 피했습니다. 방에 들어가 문을 잠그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가정은 점점 냉랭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가족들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만 생각했습니다. 건강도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혈압이 올라갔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두통이 잦았습니다. 병원에 가니 스트레스성 질환이라고 했습니다. 의사는 마음을 편하게 가지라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마음을 편하게 가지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그는 팀장으로 배정됐습니다. 책임이 막중했습니다. 팀원들과 협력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독단적으로 일을 진행했습니다. 팀원들의 의견을 무시했습니다. 자신의 방식이 옳다고 확신했습니다. 회의 중에 한 팀원이 다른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그 의견을 일축했습니다. 그러자 팀원이 조심스럽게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폭발했습니다. 소리를 지르며 팀원을 질책했습니다. 다른 팀원들 앞에서 망신을 줬습니다. 다음 날 그 팀원은 사직서를 냈습니다. 곧이어 다른 팀원들도 프로젝트에서 빠지겠다고 요청했습니다. 프로젝트는 중단 위기에 처했습니다. 상사가 그를 불렀습니다. 이번에도 상사도 냉정했습니다. 더 이상 팀을 맡길 수 없다고 통보했습니다. 그는 항의했습니다. 자신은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 엄하게 관리한 것뿐이라고, 요즘 젊은 직원들이 너무 나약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상사는 단호했습니다. 문제는 젊은 직원들이 아니라 당신의 태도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텔레비전을 틀었지만 내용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정말 내가 잘못한 걸까? 왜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 걸까? 그런 생각들이 맴돌았습니다. 그때 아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남편에게 상담을 한번 받아보는 게 어떻냐고 말했습니다. 순간 화가 치밀었습니다. 자신이 정신병자냐고, 왜 상담을 받아야 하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혼자 남은 거실에서 문득 깨달았습니다. 방금 아내에게 화를 낸 자신의 모습이 회사에서 팀원들에게 화를 낸 모습과 똑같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무언가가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달라지기로 결심했습니다. 먼저 아내에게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상담을 받기로 했습니다. 처음 상담실에 갔을 때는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상담사와 대화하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상담사는 말했습니다. 화를 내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화를 다스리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고 말입니다. 감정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던지는 것은 감정 표현이 아니라 감정 폭발이라고 했습니다. 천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화가 날 때 심호흡을 했습니다. 10가지 세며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려 노력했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평생 쌓인 습관을 바꾸는 것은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부하 직원이 실수했을 때 소리를 지르는 대신 조용히 불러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왜 실수가 생겼는지 물어보고 함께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놀랍게도 그렇게 하니 직원이 더 빨리 배웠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습니다. 집에서도 달라졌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에게 짜증을 내는 대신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하루 일과를 나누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가족들이 낯설어 했습니다. 하지만 점차 분위기가 부드러워졌습니다. 아이들이 먼저 말을 걸어왔고 아내는 다시 웃기 시작했습니다.
몇 개월이 지나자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동료들이 편하게 다가왔습니다. 부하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보고를 하러 왔습니다. 회의 시간이 건설적으로 변했습니다. 서로 의견을 나누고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1년이 지나고 다시 승진 시즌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승진했습니다. 인사팀장이 따로 불러 말했습니다. 작년과 올해 평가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특히 리더십 부분에서 놀라운 변화를 보였다고 칭찬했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자기개발은 스펙을 쌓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것임을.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결국 무너집니다. 반대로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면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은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을 인정하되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화가 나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화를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우리 인생을 결정합니다. 지금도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고 참기 힘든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압니다. 그 순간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내일의 나를 만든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시 참지 못한 순간의 후회를 안고 계신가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시작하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자기개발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평화로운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